뭐 맨날 사고만 치고 다니고 해결도 못하면서 정신 차리면 안 되나?
다 얘기했어? 나 이제 얘기해도 돼?
응, 해봐.
그럼 내가 여태까지 사고 친 거 중에서 엄마가 나한테 보태준 거 있어? 도움을 준 거나?
어?
어?
아니 지금 애를 다 봐주잖아요. 그리고 지금 가서 일하는 사람은 엄마고.
더 이상 어떻게 도와줘?
너가 만난 남자들은 다 그렇고 그런 애들이라 내가 반대 많이 했지.
그거 말고 아이들에 관해서 보태준 거 하나도 없었잖아.
보태줬지 안 보태준 거 아니잖아.
안 보태줬어. 그랬으면은 엄마가 나한테 아이를 지우라고도 얘기를 했어야 됐고.
했는데 막, 막상 할...
그럼 돈이 없는데 뭘로 지울 건데? 그냥 내가 그럼 뭐 계단에서 굴러? 떨어져 뒤져? 죽어? 죽을까? 떨어져 뒤져? 죽어? 죽을까?
아,
아, 말을 저렇게 하면 어떡해, 얄밉게.
아유, 저런 말 하는 게 아니지. 엄마한테 하면 안 되지.
아이고.
본인이 나오고 왜 엄마한테 화를 내?
어, 내가 죽는다고 했는데도 말렸잖아.
응, 내가 말렸지.
그럼 내 잘못이야? 내 잘못이 커?
애들이 다 아빠가 다 틀리듯이 잘못 만나가지고 또 차로 막 뛰어들라 그러고 막 울고 난리 나, 난리가 아니었어요.
아이고.
근데 많이 못 벌으니까 못 도와주니까 그것도 미안하고 죄책감 있고.
아유, 엄마 마음은 죄책감을. 아휴.
어머니가 사고 한 번 쳤을 때마다 십 년은 늙으신 것 같아요.
아니 그러니까.
맞아. 와.
깜짝 놀랐어. 연세 듣고.
아휴, 엄마가 얼마나 고생하셨겠어요. 마음고생을.
막 고구마 서른 개 먹은 건데 지금 느낌이. 와.
아휴.
그게 엄마 잘못이야? 내가 못하는 거 어떡하냐.
그게 엄마가 잘못된 거지. 왜 엄마가 잘못됐다는 생각은 안 해. 애 낳지 말라고 병원 가자고. 그럼 엄마는 이렇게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본 적이라도 있었어?
아, 참 오늘 미치겠다 진짜.
안 해봤잖아. 근데 엄마도. 안 해봐놓고 왜 그렇게 얘기를 해?
진짜 힘들다. 계속 이대로 나가는 것도 힘들고.
하,
그럼 내가 엇나간 게 잘못이야? 난 그 가정 환경이 너무 싫었어. 아버지가 맨날 엄마한테 화풀이하고. 그럼 나 엄마랑 이렇게 안 살았었잖아. 이렇게 살지도 않지 그럼.
아, 그 핑계를 대지, 대면 안 되지.
근데 어렸을 때 저랬으면 상처가 또 있을 수도 있죠.
아니, 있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본인이 지금 뭐 이거를 다 그 핑계를 대면 안 되지. 뭐 그럼 어릴 때, 어렸을 때 가정환경이 안 좋았던 사람도 전부 다 이래요?
내가 보기엔 이런 싸움이 한두 번이 아니야.
그러면 안 돼.
그러면 안 돼.
엄마가 무슨 죄냐고 솔직히.
엄마는 근데 끝까지 화를 안 내시네. 저런 얘기를 들으시는데도 화를 한 번도 안 내셔.
너가 조금만 좀 엄마를 생각을 한다면 방황하지 않으면 좋겠구만.
저 자신도 너무 힘들다 보니까 엄마한테 이렇게 화풀이를 하면서 엄마한테 그냥 이제 미안하다는 얘기는 못하고 이제 그걸로 인해서 엄마를 속을 많이 썩였었어요.
어디 화풀이 할 데가 없으니까 엄마한테 푸는 것 같아.
음, 그치. 얘기할 것이 또 없으니까 현실 씨는. 아유, 보는 저희도.